경북농협이 지난 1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 본부에서 개최된 정례조회에서 전국 최초로 계통사료 75만 톤 판매 달성탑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수상한 계통사료 판매 달성탑은 지난해 1월부터 12월까지 1년 동안 농협사료 경북지사, 경주공장, 경남지사, 울산지사, 대구축협 등 농협의 계통사료 공장에서 생산된 사료를 경북 관내 21개 축협을 통해 공급한 실적으로 전년 대비 3만 7천여 톤이 증가한 75만 6천 톤의 배합사료를 축산농가에 공급했으며, 전국 최초로 75만 톤을 초과하는 공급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농협 계통사료는 전국 28개 사료공장을 운영, 30.6%의 시장 점유비를 가지고 있고 원료 공동구매 등 규모화와 원가 절감을 통해 사료가격 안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춘안 경북농협본부장은 전국 최초 계통사료 75만 톤 달성탑 수상은 경북농협뿐만 아니라 농협사료, 지역축협, 축산농가가 함께 협력해 이룩한 성과라는 큰 의미가 있지만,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코로나19로 어렵고 힘든 시기에 농축산물이 제값을 받을 수 있도록 농협이 유통대변력에 더욱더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신문TV 임채환이었습니다.